안녕하세요. 마리오입니다. 제가 이제 오늘 딱 한 달 마지막 날 1월 30일 영상 편집을 딱 하고 이제 업데이트하고 한 달치를 이렇게 한번 이렇게 겨누는 식으로 훑어봤어요. 물론 올리면서도 이미 찍은 거기 때문에 보완할 점? 좀 아니면 좀 부족했던 부분, 나 스스로를 좀 얘기했던 부족했던 부분을 이렇게 보이더라고요. 이제 제가 또 일기를 매일 영상 일기를 남기는 또 이유 중에 하나가 매번 말씀 전에 했지만은 좀 <clears throat> 내가 그날 하루는 좀 게으르지 않았는지, 아니면 좀 그날 하루는 또 놓친 게 없는지 이런 것도 체크할 겸, 그래서 제가 일기 쓰듯이 매일매일 올리려고 하는 거거든요. 보는 사람은 좀 지루할 수도 있지만은 일기를 쓰면 매일매일 365일 다른 일을 할 수 없잖아요. <laughs> 다 거기서 거길 거라 생각하는데 <clears throat> 반복되는 루틴 속에 일단은 쟤를 체크하면 제가 실수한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저는 처음에 영어 공부를 계획 잡을 때 회사에서 틈틈이 해야지 이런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<clears throat> 안 되더라고요. 그 틈틈이가. 쉬는 시간 조금씩 하려고 하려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회사에서 하기로 했던 영어 공부를 이제 집에서 와서 가지고 차라리 1시간을 계획 잡고 할 건데 회사에서 하는 둥 마는 둥 하는 것보다 차라리 집에서 집중 딱 해서 10분 하는 게 오히려 더 낫지, 회사에서 하는 거는 또 안 되더라고요. 저 점심시간에는 따로 책을 읽어야 되니까 공부 <clears throat> 그게 딱 이렇게 아닌 것 같아서 이제는 그거 이제 2월 달부터는 이제 집에서 영어 공부 계획을 잡았고, 그 다음 또 문제점이, 제가 그전에는 이제 책을 띄엄띄엄 읽었거든요. 그러니까 유튜브 하기 전에는. 그러니까 뭐 있으면 읽고, 뭐 없으면 주문하고, 뭔가 텀이 그런 걸 별 신경 안 썼단 말이에요. 근데 제가 유튜브를 찍으니까 그 유튜브 하기 전 습관처럼 책을 읽으니까 이 텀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매일매일 30분씩 읽는데, 아니 매일매일 30분씩 읽는 게 또 이제 목표인데, 그래서 책을 막 두세 권씩 막 미리, 두세 권씩 막 미리 이제 주문을 이제 막 하고 그러거든요. 읽을 거 한두 생각날 때마다 두세 권 적어서 막 한꺼번에 하고, 그 집에 안 있는 책이 막 한두 개는 계속 이렇게 유지. 그래야지 제가 읽고 바로 또, 왜냐면 택배 오는 기간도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텀이 생기는 거예요. 그 흐름이 끊긴다 해야 되나? <coughs> 제가 꾸준히 해야 되는데, 그래가지고 그거 또 보이더라고요. 아, 이거 내가 잘못했구나. <laughs> 또 그게 보이고, 제가 또 회사에서만 책을 읽기로 읽는다는 거예요, 점심시간에. 그러니까 또 요번에 1월달 연휴가 길었잖아요. 그 기간에 책을 또 <clears throat> 결론 안 읽었던 거예요. 매일매일 읽기로 했는데. 그래가지고 집에도 또 책이 있어야겠더라고요. 집에도. 그래서 집에서도 또 쉴 때 읽는 책, 뭐 회사에서 계속 가지고 그냥 그 책 자꾸 들고 왔다 갔다 하기에는 좀 그래가지고 뭐 회사에서 읽는 책, 집에서 읽는 책, 그렇게 따로 또 계획을 변경해야겠어요. <laughs> 그 유튜브 일기를 남기니까 요런 게 좀 장점 아닌 장점이 되는 것 같아요. 나를 점검할 수 있는 시간. 아, 내가 이렇게 다시 점검하고 다시 나 스스로를 다듬는 시간. <laughs> 그걸 가질 수 있어서 일단 좋은 것 같고, 그리고 또 물론 영상 편집도 많이 부족하죠. 이게 뭐 거의 뭐 이제 갓 초등학생이 시작한 영상 편집을 그런데 뭐 계속 또 시간 틈틈이 나면 또 요렇게 넣어보고 저렇게도 하고 하거든요. 근데 저는 자르고 붙이고 뭐 자막 넣고 하는 것조차도 시간 오래 걸려서 뭐 이렇게 스킬 같은 거, 영상의 스킬을 늘 조금씩 해보긴 했는데, 영상 편집 시간이 많이 줄어들면 그 부분은 좀 채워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뭐, 예, 솔직히 말해서 보는 사람도 많이 <laughs> 없고, 일단은 매일매일 일기 쓰는 꾸준함을 빨리 몸에 배기는 습관화 시키는 게 일단은 좋은 것 같아가지고 이제 그렇게 이제 또 하려고 하거든요. 그리고 제가 또 목소리를 많이 넣고 했는데 아나운서가 아니다 보니까 내가 듣기도 좀 불편한 거예요. 그래서 목소리 넣는 거를 좀 최소화시켜야겠어요. 최소화시키고 아무래도 좀 자막을 간단하게 좀 넣고 뭐 조금 이제 또 다음 달엔 또 한 달 한 달씩으로 끊어가지고 뭐 이래저래 점검하는 후기도 남기고 해야 될까요? 그래서 뭐 지금 이 영상이 일단은 제가 한 달 동안 하고 부족한 점이 뭔지 체크하고 그 후기 같은 거 한 달 하니까 솔직히 저는 진짜 잠 못 자고 이렇게 했는데 그게 그렇다 하더라고요. 초반에 하면 노력한 거 비해서 너무 안 되니까 쉽게 포기를 한다 하긴 하더라고요. 뭐 저도 보니까 좀 많이 확실히 많이 부족한 것 같더라고요. 영상적인 면에서. 그래도 제가 매일 하기로 했던 운동, 책 읽기, 공부, 영어 공부는 뭐 큰 건 아니지만 그래도 계속 계속 지켜갈 수 있도록 계속 또 매일매일 할 수 있도록 그래도 마음가짐은 매일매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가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한 달 동안이지만은 그래도 제 부족한 영상을 클릭 다 보진 않았을 거예요. 그래도 클릭해주는 것조차도 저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저한테는 큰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. 뭐 그렇게 클릭이라도 해주신 분들한테 정말 정말 <laughs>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2월 1일부터 또 화이팅 해가지고 또 제 메인이 일기 유튜브로 해야 되나? <laughs> 저는 나름 브이로그 <laughs> 유튜브라고 컨셉을 나갈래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이게 메인이 일기 유튜버로 점점 돼가는 것 같긴 한데, 하여튼 제가 이제 지금 새벽이거든요. <laughs> 새벽에. 네, 영상 편집 할 거 다 하고 영상 편집 끝내고 이제 조금 잠깐 눈 좀 붙, 잠깐 좀 자기 전에 회사 출근하기 전에 잠깐 자려고 하기 전에 또 이렇게 남기고 이렇게 하면 뭐 아무튼 정말 정말 한 달 동안 이제 지금 현재 이 시간 제가 2월 12일이거든요. 그러니까 2월 12일에서 13일 이 밤에 지금 제가 말했잖아요. 동영상을 미리 찍어놔가지고 이게 그거 실수한 부분이라고 미리 찍는 게 아닌데 텀이 하루 이틀 선에서 빨리빨리 올려야 되는데 그래서 하루에 막 두 개씩 올리고 있거든요. 조금만 기다리시면 그 원래 날짜하고 최대한 제가 맞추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뭐 지금 2월 13일, 아니, 그러니까 13일 새벽이네. 2월 12일에서 13일 넘어가는 그 새벽 기준으로 구독자 69명이거든요. 아, 저는 지인한테 한 명도 말 안 했거든요. <laughs> 조금 창피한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그냥 조용히 하고 있는데, 그래도 그래도 69명 분들한테 정말 저한테 큰 힘이 돼주신 69명 구독자분한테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고 좋은 일만 생기길 감사합니다. 그러면 저의 한 달 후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매일매일 일기 쓰는 유튜버의 꾸준함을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 그러면 다들 계속 주무시던 잠 안녕히 주무시고 또 내일 또 출근 잘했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
Every time I train myself because of you. If you wanna be in my way 'cause of me, the stars were shining to me away, whispering, I want you to know you're my world.